칠월 십육일 문화부서장 이탈리아의 저택 소유. 잭 보이드, 프랜시스 켄드릭은 괜찮은 인물. 켄드릭이 시장인가요? 켄드릭이 부서장인가요? 잭 보이드, 경찰과 마피아 간의 유착관계 인정. 어? 마피아 간의 유착관계 인정했대요. 문화부서장, 이탈리아의 저택 소유? 저, 저게 무슨 의미죠? 이탈리아의 저택 소유. 그러니까 돈을 빼돌려서 이탈리아의 저택을 샀다는 겁니까? 또 한 번에 걸리는 꼬라지를 못 보네 내가.
Cops don't use the police station cafeteria anymore. There's some kind of stigma against sitting shoulder to shoulder with your partners.
경찰이 경찰서를 무서워하네요.
Everybody just takes snacks from the machines or grabs a meal and hammers it down in the corner like a vulture on a corpse. The main thing? Don't look into anyone's eyes. Could be construed as an invitation to sit together. The only people eating here are ghosts. My deputy, Francis Kendrick, he recently became one of those ghosts, the subject of one of the most devastating corruption scandals in the history of Freeburg.
어, 부서장 맞네.
No evidence to support the accusations, but everyone knows Kendrick's days are numbered. I need that file I asked for. Needs to be ready tonight. Francis didn't say anything, but I understood.
부서장이 훨씬 나이 들어 보인다.
Ghosts aren't supposed to talk. Besides, I got a feeling he was already finished.
진짜로 마피아랑 뭐 뒷관계를 했나 보네. 이제 본격적인 제가 뭔가를 할 게 시작됐어요. 어, 방금까지는 그냥 스토리를 본 거고 튜토리얼을 봐야 되겠죠? 프리버그 경찰서는 오늘과 내일 이 교대조로 돌아갑니다. 모든 교대조 내에서 경찰관들은 사건에 출동하고 형사들은 수사를 진행합니다. 교대조 직원들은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투랑 좀 다르다. 모든 경찰관과 형사들은 몇 가지 다양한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전문성은 경찰관의 전반적인 효율성을 나타냅니다. 평균은 백오십으로 이 수치에 미치지 못하는 경찰들은 신뢰성이 떨어지는 반면에 전문성이 상당히 높은 경찰들은 위기 상황에서도 신뢰할 수 있습니다. 각 개인의 전문성은 직장 경력에 따라 변화합니다. 저기 별표인 것 같은데 천이백삼십이면 엄청나게 높은 거죠. 그러니까 어, 겁나게 높은 거예요.
활력은 경찰관의 피로도를 나타냅니다. 활력이 낮을수록 업무 신뢰도가 낮아지며 탈진한 경찰관은 졸음운전을 하거나 업무 도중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를 수 있습니다. 직원들은 근무 다음 날마다 혈, 활력을 일 점 잃고 휴일 이후에 일 점 회복합니다. 야, 잠깐만. 그러면은 야, 휴일이, 휴일이 많아봤자 뭐 경찰이니까 일요일 하루 쉴 거 아니야. 야, 그러면 야, 한 주 동안에 육 일 일하고 그럼 활력을 육 점 일잖아요. 그리고 일요일 하루 쉬면은 활력 일 점 회복하는 거야? 그러면 계속 마이너스 사 점이잖아. 한 달에 마이너스 십육 점이네. 뭡니까 이거? 어떻게 모으라는 거예요? 직원들이 모든 걸 말해주진 않습니다. 몇몇 추가 개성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몇몇 경찰은 게을러서 쉬기 위해 어떤 변명도 생각해내는 반면 다른 직원은 술을 마시는 걸 좋아합니다. 이런 것들은 오로지 추측할 수 있을 뿐이지만 여러분은 직원들의 행동을 바탕으로 스스로 판단해야 합니다. 아, 그러니까 직원의 행동을 보고 적당히 그 직원이 좋아하는 걸 해서 활력을 채워야 된다. 현대인답다. 사무실 근무는 점수 안 까이는 거 아닐까요? 활력은 늘 마이너스지. 근데 제가 투를 해봤잖아요. 무조건 사무실 근무만 할 수가 없어요. 진짜 이 도시는 헬 게이트입니다. 도시가 이상해요. 도시가 진짜 좀 이상해요. 어, 야, 방금 천이백삼십 점인 경찰관은 내한테 없네? 도시 이름이 뭐 네 글자였는데? 코치, 얀시, 푸디, 츠바키, 아사노, 오스틴, 프라이스. 아, 얘네들은 형사구나. 데브리토, 얘 진짜 형사 같다. 암스트롱, 몰. 아니, 진짜 형사 완전 브레인처럼 생긴 사람이 점수가 훨씬 낮네요. 이 백오십 점이 평균이라 했거든요. 근데 백 점이네, 얘들. 아니, 오 점, 오 점은 뭐예요? 어쨌든 근무 시작. 아니, 평균에서 백사십오 점 떨어지는데요? 어? 스왓도 있다. 자, 오전 열 시인데 아직 아무 일도 없어요. 지금 시간이 흐르죠? 시간이 흐르는데 이제 어, 저기 주민들의 신고가 들어와요. 신고에 응답하는 것이 경찰 임무의 핵심입니다. 제한 시간이 끝나기 전에 경찰관을 범죄 현장으로 보내야 합니다. 지도에 신고한 위치가 표시됩니다. 목적지가 경찰서에서 멀리 떨어져 있을수록 경찰관들의 출동과 복귀 시간이 길어지며, 네, 경찰서에서 멀면은 더 오래 걸린다 이거지.
장시간 업무로 지친 경찰관은 다음 업무 투입에 지장이 생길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한 놈만 계속 보내면 안 된다 이거야. 얘가 일 잘하니까 얘만 계속 보내야지. 이것도 안 된다 이거지. 어? 쇼, 쇼핑센터 뺑소니 났다. 엘투를 누르면 응답이구나. 엘투 누르고 X? 무조건 코치를 보내야 돼? 뭐 적당히 코치는 점수가 제일 높으니까. 잠시만요. 채팅창을 이쪽에 놔둘게요. 코치는 점수가 제일 높으니까 적당히 뭐 처박기. 아 뭐야, 이제 보내는 거구나. 뺑소니 사건이잖아. 업무 난이도를 추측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신고 시 투입 가능한 인원을 세는 것입니다. 더 많은 인원을 보낼 수 있도록 업무 강도가 높다는 뜻입니다. 특히 위험한 업무라면 스왓을 투입할 수 있지만 이때도 반드시 경찰관 한 명은 동행해야 합니다. 아 그래? 스왓만 가는 게 아니네요. 신고, 범죄 내용. 슬롯 수만이 고려 대상이 아닙니다. 사건 장소와 무기 소지 여부까지 모든 요소를 통해 업무의 심각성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간단해 보이는 업무가 갑자기 심각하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심각해 보이는 신고가 사실 허위 신고였을 수도 있습니다. 저게 진짜 개빡치는 거예요. 허위 신고가 졸라 많아요. 자, 뺑소니 매일 쇼핑센터에서 난 건데 한 부부가 편의점에서 나오다가 주차장에서 후진하던 밴 한 대가 쓰레기통을 뒤지던 노숙자를 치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운전사는 돕기 위해 뛰쳐나왔지만 상황을 파악하고는 다시 밴에 올라타 빠르게 도망쳤다. 시청자 허위 신고로 트위치 방송에서 스왓이 진입한 적이 있다고? 와 진짜? 그러면 그 스트리머는 어떻게 됐어요? 아, 이중현님 안녕하세요. 어... 어쨌든 두 명을 보내야 되네요. 경찰관 두 명. 머리에 손 얹고 엎드려 있었어요. 스왓들이 상황 파악할 때까지. 와 진짜 개민폐다. 와 진짜 개민폐다. 그거는 진짜 근데 그거는 진짜 그 시청자 알아내야 된다. 그쵸? 개민폐다 진짜. 몇 명이 고생하는 거야. 일단 처바퀴 보내고. 아, 한, 한 명만 보낼 수 있네? 저 일단 한 명 보내겠습니다. 그냥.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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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트위치에서? 어, 싸움, 싸움. 마지막 사진쇼 극장? 경찰관 두 명 보내야 되고, 마지막 사진쇼 극장, 시민 케인을 상영하던 도중 한 술 취한 남자가 로즈버드 라스인 스노우보드를 가지고 극장에 들어오려 했다는 극장 관리자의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아니, 아무리 술이 취해도 스노우보드를 가지고 극장에. 입장이 거부되자 남자는 직원에게 폭력을 가하고 현재 극장 보안 요원과 싸우고 있다고 합니다. 어, 우리, 어, 프라이스, 프라이스 경관님 한 분이랑, 프라이스 이분은 운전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마 운전도 못할 것 같으니까 적당히 오스틴 두 명 보내겠습니다. 싸우니까, 어, 젊은 사람이 필요해. 설마 나이 드신 분도 때리지 않겠지. 차바퀴 도착했는 것 같은데. 어, 얘 갑자기 뭐야, 태풍이야? 자, 뺑소니에 보고가 들어왔어요. 어, 츠바키가 도착을 해가지고 저한테 보고를 하는 겁니다. 모든 일이 잘 풀린다면 경찰은 범죄자들을 체포하고 아무도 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에서 범죄자들은 가끔 도망치려고 합니다. 경찰이나 시민의 목숨을 지킨 것이라도 나쁜 결과는, 어, 지킨 것만이라도 나쁜 결과는 아닙니다. 경찰이 죽으면 근무자의 수가 줄어들 것이고 시민이 죽으면 시장이 당신을 괴롭힐 것입니다. 실제로 별 희한한 일에 죽는 경찰관들은 엄청 많아요. 이 게임 하다 보면. 투에서 그랬어요. 아마 투가 더 악랄할 거야. 원은 좀 할만할지도 몰라요. 범인 도주, 경찰관, 아! 아, 근데 범, 경찰관은 살았지만 츠바키의 능력치가 깎였네. 뭐 어쩔 수 없지. 이렇게 아무 일 없이 흘러가는 이 시간이 너무 행복해요. 아, 씨발, 시민 사망했어. <laughs> 누가 도망친 거지, 그러면? 술 먹고 생초한 사람이 죽었다는 겁니까? 근데 이게 좀 다른 게, 투랑 좀 다른 게, 그 결과 있잖아요. 결과 메시지가 훨씬 더 투는 상세했거든요. 진짜 별 희한한 사건이 다 있었는데 원에서는 엄청 간결하게 보여주네요. 무장강도, 교회, 산탄총으로 무장한 세 명의 청소년들이 비디오 테이프 가게를 털어 성인 영화 테이프를 챙겨 달아났습니다. 아니, 고작 그거 털려고 산탄총으로 무장했다고? 범인들은 차를 타고 도주했지만 가게 주인이 차 번호판을 적어뒀습니다. 차 주인은 교회에 사는 자네 브라운입니다.
야, 이거는 위험할지도 몰라. 이건 좀 엘리트 한 명 가야 되겠다. 츠바키 도착했고요. 야, 뭐야, 또, 또야? 싸움. 존슨, 주르겐, 캐츠 법률사무소? 아니, 법률사무소가 무슨. 아버지의 유산을 두고 남매 간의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변호사가 말하기를 우린 차마 저들을 말릴 수 없고 오늘 밤엔 우리 측 보안요원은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라고 합니다. 츠바키는 한번 갔으니까 두 명 갑시다. 이렇게 되면 모든 경찰관들은 일단 다 한 번씩 출동했어요. 지금 벌써 네 시네. 좋아요. 첫날은 진짜 무난하게 흘러가. 첫날은 진짜 무난해. 폭행, 빈민가, 몇몇 청소년들이 나이든 음악가를 습격해 기타와 돈을 훔쳐 달아나는 것을 한 행인이 목격했습니다. 이거는 세 명이네. 마침 딱 세 명 있긴 한데 이 세 명 도착하자마자 바로 보내야 되나? 음, 음, 세 명 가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 뭐야? 무장강도 교회? 경찰들이 사건을 어떻게 해결할지 모를 때는 당신에게 연락해서 지시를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처리하든지 시간을 너무 허비하지 마세요. 다른 처리할 문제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문제의 차량이 브라운의 집 바로 앞에 주차되어 있다. 거실 창문으로 신음소리와 큰 웃음소리가 들린다. 아, 그 성인 테이프 그건가? 샷건으로? 몰래 들어가는 거는 좀 아니고, 확성기를 켜고 포위되었다고 말하는 건 오히려 샷건, 그 샷건이 진짜일 수도 있잖아. 근데 진짜일 것 같진 않아. 아무리 총성이니까. 문을 두드리며 외치는 것도 개오바 아닙니까? 문을 두드리며 외치다가 샷건 맞으면 어떡해요, 그쵸? 몰래 들어가도 되나요? 야, 몰래 들어, 이게 제일 안전할 것 같은데? 진짜로 몰래 들어갈 수 있으면은 몰래 들어가. 어, 슈발, 아사노 죽었다. <laughs> 아사노 죽었어. 아우, 아사노. 아, 드디어 오늘 처음으로 범인 체포했다.
말 한 번 섞어보지 못한 경찰관이 죽었습니다. 아니 범인 왜 다 도주해? 아 진짜 범인 다 도주해요. 아니 프라이스랑 같이 가면 이렇게 도주하는 건가? 프라이스가 뭐 어떻게 잘 못하나? 아니 다 도주하네 진짜. 아니 점수 가, 다 깎이고 있어요 점수가. 오케이 오케이 근무 종료. 초과 근무. 내일 투입한 인원이 부족하다고 느껴지실 경우 아무 경찰이나 선택해 초과 근무를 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초과 근무 인원은 더욱 빨리 지칠 것이고 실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아, 솔직히 말해서 이거 다 해... 잠깐 B조는 뭐예요? 아 B조, A조 B조가 있네. B조 중에서 한 명이 죽었네요. 형사, 형사 이 새끼들은 뭘 했길래 이렇게 활력이 딸랐냐? 얘는 왜 두 개나 딸랐어? 아사노 죽었다. 벌써 죽었어. 아니 A조에서 사람을 보내야 되겠네. A조 와, 이 사백이다. 버치 이 세, 로이, 버치. 아니 버치랑 버치 이 세가 같이 있어? 둘 다 점수가 왜 이렇게 낮지? 그랜트 사마디. 윤정수님 안녕하세요. 부자냐고요? 리치가 아니라 버치 아니에요? 일단 뭐 근무 종료합시다.
Used to be, when I asked Kendrick to stay late at the office, he liked to grumble and crack wise. Nowadays, he doesn't have the strength for it. Slumped shoulders, blank stare, wrinkled skin. The past few weeks, I don't hardly recognize my old friend. In his younger years, he reminded me of a gallant royal officer in an old Kipling story.
아, 스캔들 때문에 그런가 봐요. 어, 부패 스캔들 때문에.
Kendrick isn't just crumbling under the weight of the public pressure, but from the shame of it all. Internal Affairs raided the library he inherited from his grandfather, hoping they'd find buckets of cash stashed in the pages.
그래, 그런 일을 왜 했어?
Heard about the look on his face, the fearless policeman standing helpless in horror. I've known Francis for thirty years. The past twenty years he's played loose with the law.
이십 년간 법을 어겼대.
And I know that at a certain point every stolen dollar brings more misery than anything else.
얼마나 빼돌린 거지?
Probably sounds crazy, but I sympathize with the guy. What can I do? Your friends are your friends, and these are the waters we swim in.
뭐 도와줄 것인가?
Called all of the people on that list today. Now they know you're in business, so you could get a call from any of them. You don't need to worry about any of them. I've cleared them all.
어, 채팅창을 어디나 둬야 되냐?
And what kind of business are we talking here?
It's nothing too serious, just like you asked. Should be just a few small favors. Payments will vary depending on the situation and who you're dealing with. How much are you looking to earn?
Half a million.
Half a million? Why not a whole million?
Because everybody wants to take a million. Figured I'd try something different.
Half a million in one hundred eighty days? Well, you could earn it all above board if you netted all the big fish and hit all your bonuses.
뭐예요 이거? 뭐 돈 빼돌 뭐 오십만 달러? 왜?
Never knew you for a fisherman.
Well, you never got into my business, and I'm not trying to get into yours. But be careful about bringing in any other cops. Sooner or later, they'll put the finger on you.
어, 경험담이다, 경험담.
And, and one more thing, Jack. I remember what you said, but I should probably add one more name to that list. Christopher Sand.
Sand. Christopher G. Sand. Everyone knows the name, but few could tell you who he is. The old man stays away from the spotlight. Always wears old-fashioned jeans and knitted sweaters, gives to charity, rarely attends social events. An avid hunter, I hear. Even dabbles in poetry. You'd never guess he's the head of the oldest and most powerful gang in the city.
아, 얘가 마피아인가 보다. 마피아 두목인가 봐.
Goes back as far as his great-grandfather. And Sand is strict about following the old rules. He rarely involves himself in commonplace murders and robberies. Hardly needs to intimidate anyone to get his point across. The people who work for him each have their sphere. They provide protection where needed, even work with the authorities when they want to make a deal. Meanwhile, Sand pulls the strings without getting his hands dirty.
이야, 큰가 보다.
People sometimes mistake his quiet approach.
세력이 큰가 봐.
A couple years ago, an arms dealer decided to expand its business without asking permission, and his whole family paid the price.
가족 전체가 죽었대요.
In four weeks, Sand killed thirty-one people, old men, women, even a few teenagers.
어, 저 목, 목 매달고 있는 거네. 마지막 오른, 오른쪽에. <gasps> 서른한 명이?
And Sand's people made sure every paper reported it. Frank, I don't want to hear you say that name again.
Jack, please listen to me. I'm in with these guys.
We agreed, Frank. That's not the kind of business I'm into. I don't go there. Never have, never will.